안녕하세요, K입니다. 여름 준비 오 주 프로그램 그 마지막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오 주라는 시간이 지났네요. 굉장히 시간이 빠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덟 가지의 동작이 두 번 반복되고요. 그렇게 두 번이 반복되게 되면 일 라운드가 끝나게 됩니다. 총 이 라운드를 운동하게 되고요. 오늘은 실제로 운동을 할 때 직접 육성으로 운동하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잘 들으시고 잘 보시고 포인트들을 잘 들으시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삼십 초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The sun is getting warmer. Oh, when we soar away among the clouds, the sky is just a border. Oh, when we're floating up like helium.
네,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어, arm walking 후에 무릎 당기는 동작을 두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초 전이에요. 자, 시작해 볼게요. 손으로 앞으로 걸어가서 무릎 한 번씩 당기고요. 다시 뒤로 걸어와서 일어납니다. 호흡하시고 다시 내려가는 동작을 반복해 볼게요. 후. 한 동작이 항상 끝나면 호흡을 내쉬면서 다시 호흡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좋습니다. 한 동작이 끝나면 십 초 동안 휴식을 할 거예요. 두 번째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동작은 cross toe tap이에요. 발끝을 반대손으로 터치하는 겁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야 부상 위험이 없을 거고요. 너무 힘들면 낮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낮게 차주셔도 되고요. 할 수 있으면 조금 더 높게 차도록 하겠습니다. 삼 초 전. 다음 동작은 실잭입니다. 호흡하면서 오 초 후에 시작해볼게요. 실잭은 팔 벌려 높이뛰기 같은 건데요. 다리를 이렇게 크로스 할 거고요. 발도 크로스 하면서 동작해볼게요. 여기 바닥이 고르지 않아서 동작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지만 어떤 느낌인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총 여덟 개의 동작이고요. 처음에 네 개 동작은 유산소 동작입니다. 네, 네 번째 동작은 X 스케이터고요. X 모양으로 스케이트 타듯이 움직여 볼게요. 호흡하겠습니다. 준비. 네, 대각선 옆에, 대각선 뒤, 다시 옆에, 대각선 옆, 대각선 뒤. 어, 뛰기 어려우면 X자 모양으로 걸으면서 다리를 넓게 만들어 볼까요? 다리가 좁은 것보다 넓은 게 훨씬 더 운동 효과가 클 겁니다.
다섯 번째 동작부터는 어, 근력 운동입니다. Single leg deadlift. 한 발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손으로 발끝 터치하고 일어날 거예요. 밸런스 잡고 다시 아래로 내려갑니다. 동작 쉽지 않죠? 자, 힘들면 아니면 밸런스가 잡기 어려우면 잠깐 이렇게 내려놓고 다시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내려놨다가 다시 들어 올리고 동작 해볼게요. 호흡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반대쪽 해볼게요. 호흡하시고 반대쪽 다리 준비해볼게요. 이 초 전. 이렇게 반대발 들어 올린 상태에서 시작하고요. 네, 일어날게요. 다시 내려놓을 수도 있고요. 바로 끌어올린 상태에서 밸런스를 잡으면서 동작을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발목이 굉장히 많이 예민하게 움직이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런 동작을 계속 반복할수록 운동신경이 빠르게 높아질 겁니다. 다음 동작 힌두 푸시업입니다. 힌두 푸시업은 일반적인 푸시업과 조금 다르기 때문에 먼저 한번 보세요. 양손은 땅에 고정시키고요. 어, 턱이나 가슴부터 내려가고 다시 가슴을 끌어올려요. 엉덩이 뒤로 빼고 다시 턱부터. 아, 그렇죠. 이 동작이 너무 힘들면 무릎을 땅에 대고 최대한 턱부터 가슴까지 땅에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다음 동작 하이 플랭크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동작이고요. 해보도록 할게요. 하이 플랭크 아시나요? 플랭크인데 하이, 높게 하는 거예요. 보통 플랭크라고 하면은 팔꿈치를 땅에 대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손바닥만 대고 하는 동작도 플랭크, 플랭크에 들어갑니다. 턱을 당기고요. 시선은 계속 땅 아니면 손과 손 사이를 바라보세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여덟 개 동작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됐고요. 다시 첫 번째 동작으로 arm walking하고 무릎 당기고 일어나요. 좋습니다. 다시 내려가고 무릎 당기고 일어나세요. 아까 세 번 했는데 세 번 할 수 있겠네. 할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호흡하세요. Cross toe tap입니다. 아, 두 번째 동작, 두 번째 바퀴죠. 호흡하시고 반대, 반대쪽 발끝을 손으로 탭해보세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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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끌어올리면서 발끝을 터치해요. 깨도 되고요. 너무 힘들면 아, 발 자체를 낮추거나 무릎을 탭하셔도 됩니다. 후, 후. 좋아요.
세 번째 동작이죠. 실잭입니다. 첫 번째 네 개는 유산소, 네 개는 근력 운동이기 때문에 거의 다 유산소 동작도 끝났네요. 실잭, 다리 크로스, 손도 크로스. 보통 많이 실수하는 건 제 팔 볼까요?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손의 위치를 어깨 높이 정도로 유지하는 거예요. 계속 다리는 움직이고 팔도 움직입니다. 예! 우! 엑스스케이터입니다. 대각선으로 갔다가 옆으로, 다시 대각선 뒤로, 다시 옆으로. 아까 이쪽부터 했으니까 이번에 이쪽부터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거나 점프가 어려운 상황이면 걸어야겠죠? 다치는 것보다 안전하게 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호흡하겠습니다. Single leg deadlift예요. 어, 자신 있는 발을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동작이 자신 있는 발을 먼저 하는 게 훨씬 더 느낌을 찾기가 쉬워요. 항상 동작하면 무릎을 올리면서 밸런스를 잡아주고요. 밸런스가 깨져도 괜찮아요. 다시 리셋해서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호흡. 예. 마지막, 마지막이 아니죠. 반대쪽 다리입니다. 아까 했던 다리 반대쪽을 끌어올린 상태로 내려갔다가 무릎 끌어올리세요. 아까가 더 자신 있는 동작, 자신 있는 방향이었으니까 이쪽이 좀 더 힘드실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아, 양쪽의 밸런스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자, 다음 동작 힌두 푸시업입니다. 아까 했던 동작이죠? 양손은 땅에 대고 푸시업 동작을 해볼게요. 자, 턱부터 내려갔었죠? 그리고 턱, 가슴, 가슴 다시 위, 엉덩이 다시 뒤로 빼는 동작까지. 올라가면 후 내쉬고요. 다시 턱을 당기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줍니다. 후, 거의 다 왔네요. 후, 무릎을 땅에 대도 괜찮죠? 좋아요. 마지막 동작입니다. High plank, plank 버티기만 하면 돼요. 이십 초 동안 하는 거니까 한번 끝까지 해볼게요. 양손 땅에, 다리, 멀, 다리 뒤로 멀리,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네, 여기까지 괜찮으면 손바닥으로 땅을 조금 더 눌러보는 거예요. 그러면 가슴이나 어깨나 팔, 몸통, 복근이나 허리, 엉덩이까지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네, 좋습니다. 벌써 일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이십 초 동안 호흡하시면서 이 라운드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동작은 ghost rope예요. 실제로 줄넘기를, 줄넘기를 한다고 생각하고 가볍게 뛰어보는 겁니다. 뛰는 게 어려운 상황이라면 그냥 이렇게 걸을 수 있겠죠. 걸으면서 호흡하셔도 되고요. 할 수 있다면 가볍게 뛰셔도 좋고요. 저희는 줄넘기 하는 것처럼 해보겠습니다. 네. 네, 다음 동작 side to side, side to side로 잽하는 동작이에요. 옆에서 옆으로 잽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다리 올리고요. 옆으로, 다시 옆으로, 다시 옆으로, 다시 옆으로. 몸통을 회전하는 거고요. 발을 한 발 밟고 밟은 방향으로 몸을 회전하면서 펀치를 날려요. 펀치는 내려가지 않게 여러분들의 어깨와 팔 근력을 사용하면서 동작해볼게요. 예. 다음 동작 high knee jog라고도 하고요. A skip을 옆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한번 먼저 보세요. 끌어올리고 옆으로, 다시 위로 끌어올리고 다시 옆으로. 어, 실제로 허들이 있다고 생각하고 허들을 넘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힘들면 무릎을 높게 끌어올리면서 걷는 겁니다. 뛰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다음 동작 side lunge 자세에서 양손을 모아주고요. 발로 갔다가 머리 뒤로 돌려요. 다시 반대쪽 발끝으로 도끼를 들었다고 생각하고 도끼를 내려친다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후 마셨다가 후 마셨다가 후 마시고 후. 좋습니다. Side lunge toe tap입니다. 포지션은 똑같아요. 다리를 넓혀주셔야 되고요. 발끝은 정면에 있어요. Side lunge는 골반을 뒤로 빼면서 엉덩이를 뒤로 뺐죠. 손으로 발끝을 터치하고 일어나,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올라갈 때는 내쉬고요. 후 마셨다가 후 후. 네, prisoner 포지션에서 reverse lunge, lunge를 뒤로 해보겠습니다. Prisoner는 죄수를 말합니다. 양손은 머리 뒤로 해놓고 그대로 런지를 한 발씩 뒤로 보내보도록 할게요. 상체를 세우고요. 팔이나 가슴이 이렇게 꺼질 수 있지만 최대한 가슴과 팔꿈치를 열어준 상태로 시선은 정면을 보고 해주세요.
네, 다음 동작 plank rotate reach입니다. 엎드려서 하는 동작이에요. 양손은 땅에 아까 high plank처럼 이 포지션을 만들고 몸통을 회전시키면서 손을 하늘로 밀어줍니다. 시선은 손끝을 따라가고요. 하늘이 보이네요. 하늘이 굉장히 파랗습니다. 후. 항상 후 힘을 쓰고 난 후에는 호흡을 내쉬어요. 얍! 다음 동작 스쿼트 hold예요. 스쿼트 hold, 말 그대로 스쿼트 자세에서 멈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골반 넓이 앉아서 이십 초 동안 버텨보세요. 팔이 앞에 있는 이유는 상체를 세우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팔이 앞에 있는데도 상체가 쓰러지지 않게 최대한 상체를 세워주려고 하시고요. 아, 그래도 나 안 된다 그러면 손을 멀리 뻗거나 조금 더 높게 들어주면 좀 더 쉽게 상체를 세울 수 있어요. 예. 다시 첫 번째 동작으로 갑니다. Ghost rope. 줄넘기 찾아볼까요? 줄넘기 잡으시고 시작! 한 바퀴를 이미 진행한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은 더 익숙해지셨을 겁니다. 할 수 있는 만큼 해볼게요. 네. Side to side로 잽 하는 거예요. 옆에서 옆으로 하는 거겠죠? 몸통을 회전시켜야 되니까 다리를 넓히고요. 후, 후, 후. 몸을 회전하면서 주먹을 멀리 뻗어요. 주먹은 짧고 강하게 때리지 않습니다. 저희는 운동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주먹을 최대한 멀리 보내면서 더 많은 코어를 사용하려고 하세요. 네, A skip. 옆에서 옆으로 호흡하고 삼 초 전입니다. 자, 무릎을 끌어올리면서 옆에서 옆으로. 우. 뛰기가 어려운 사람이라면 어떻게? 걸어서 할 수 있으면 뛰면서 삼 초만 더, 일 초만 더. 예. Side lunge 자세에서 hollow tap. 양손 모아주고요. 발끝 방향으로 내리쳤다가 일어나면서 머리 뒤로 돌려요. 돌리고 후. 일어, 이번에는 힘을 쓰는 동작에서 내리칠 때 힘을 쓰죠? 그때 후 하면서 내려오세요. 후, 후. 좋습니다.
Side lunge. 다리는 고정시킨 상태, 손을 다시 이렇게 앞으로 모아볼까요? 마찬가지로 엉덩이를 뒤로 밀어주면서 상체를 세워줘요. 할 수 있다면 손으로 발끝을 터치하면서 음, 복부, 몸통이 회전하는 걸 느끼면서 동작해보세요. 올라올 때 후, 후, 후. Prisoner reverse lunge입니다. Prisoner position. 양손 뒤, 팔꿈치 열고 한 발씩 뒤로 보내면서 후, 후, 후. 호흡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호흡을 마냥 참으면서 동작하게 되면 동작의 효율도 떨어지지만 회복하는 데 되게 어려워집니다. 호흡에 집중해보세요. 후. 다음 동작은 plank rotate reach입니다. High plank 자세에서 다리를 넓히면 안정감이 있어요. 한 손 위, 다시 아래로. 한 손 위, 다시 아래로. 몸통을 회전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시선도 같이 돌아가고요. 하체도 약간 같이 돌아가게 됩니다. 후. 후. 아, 좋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입니다. 스쿼트 hold. 다리는 골반 넓이, 발끝 십오 도, 십오 도. 천천히 앉아서 이십 초 버텨볼게요. 호흡하고요. 어, 버티는 동작이라고 해서 호흡을 계속 멈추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천천히 호흡하면서 여러분들의 몸 상태를 체크해보세요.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어, 시간 굉장히 금방 가네요. 잘하셨습니다. 후! 이십 초 동안은 회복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호흡하시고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트레칭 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Be without you. I've tried and I failed. So can we work it out? Only time will tell.
네, 천천히 스트레칭 해볼 거고요. 한 손을 반대손으로 당기면서 어깨를 스트레칭 해주세요. 할 수 있으면 팔꿈치 좀 더 펴고요. 아래에 있는 손은 조금 더 당겨줍니다. 어깨 올라가지 않게 내려주시고요. 호흡 마시고 후 내쉬면서 더 당겨보세요. 좋아요. 팔 바꿔볼게요. 팔의 모양은 크게 상관이 없지만, 어, 팔의 위치가 어깨 높이 정도에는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팔이 너무 낮거나 너무 높으면, 어, 충분히 어깨를 스트레칭, 스트레칭하기가 어렵거든요. 좋습니다. 호흡하고 한 발 뒤로 빼서 밸런스를 또 잡아야 되네요. 무릎끼리 붙이고요. 할 수 있으면 골반을 약간 앞으로 밀어주세요.
Will tell. I still want all of you and I know
좋습니다. 내려놓고 반대발까지 해보세요.
And I guess
제가 방금 보여드린 동작처럼 손을 먼저 올린 상태로 다리를 올리면 밸런스 잡기 훨씬 더 쉬워집니다. 사실 훨씬은 아니지만 조금 도움을 줄 수 있을 거예요.
What is on your mind? I think it's time to speak.
네, 왼손은 뒤로 가슴을 펼치면서 어, 팔꿈치를 펴볼까요?
Just me. I'm feeling
그리고 손을 올릴 수 있으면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보세요. 마지막 스트레칭입니다.
Can we work it out? Only time will tell. It's gonna take a lot. 'Cause we're
네, 모든 운동이 다 끝이 났습니다. 오 주 동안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 오 주 프로그램은 꼭 여름을 준비하는 다이어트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체력을 올릴 수 있는 프로그램에 가깝습니다. 꾸준히 운동하신다면 몸이 더 핏해지고 더 강해진 여러분들의 체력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Work it out. No, I know what is on your mind. I think it's time to speak. I have crossed the line, but no, not just me. I'm feeling something that goes beyond us. Us, us.